님 들어갑시다. 존바인님하고 한번 게임을 해볼게요. 깔끔하게. 좋아, 존바인 씨랑 한번 해볼게요. 뭐 엑스트라 브라이언 꺼내신다고 하던데, 그 저한테 엑스트라 꺼내면 후회하실 텐데, 제가 조금 기본 잡기를 사용할 줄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, 후회하실 텐데, 엑스트라 브라이언 꺼내시면 후회하실걸요. 어. 봅시다. 장거한이 왜 나왔는지 모르겠는데, 장거한 그 이엑스큐한테 괜찮아요. 장거한 이엑스큐한테 괜찮아. 보여드릴게요. 아, 장풍표네. 아, 이러면 안 괜찮아요. 상당히 안 괜찮아졌네요. 이러면 안 괜찮아. 일반 큐여야 괜찮은 건데, 오케이, 괜찮아. 그래도 괜찮아. 아, 괜찮아. 슬라이딩, 아, 깔끔하고요. 괜찮아, 괜찮아. 보니까 괜찮아. <laughs> 보니까 괜찮다. 깔끔하고. 어, 장풍, 아, 이분 뭐 이엑스 그거 우라충이네 약간. 뭐야 이거. <laughs> 너무 생소해서 뭔지를 모르겠다. 이 우라충이시네 약간. 뭐야. 아, 깔끔하게. 어, 뭐야. <laughs> 어, 아, 이 뭐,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? 예, 정신 차리세요. 저기 존바인 씨. 그 기술을 생으로 쓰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아, 이런 스타일. <laughs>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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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나, 나, 나 아무 생각 앞으로 골랐어야 되는데 왜 뒤로 골랐지? 잘못했다. 잠깐만. 아, 야, 저 구르기 방향이 잘못됐어. 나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어. 저 필살기 한번 써주시겠습니까? 기 모아서. 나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겨서 그래요. 기 모아서 한번 써주세요. 기 모아서. 그거 말고. 진초필 한 번만 써주세요. 저기. 예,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어요. 그거 말고요. 예. 그거 말고. 아, 이런 식으로 하시면 이거 합니다. 예. 아, 그쪽 이거 말고 그냥 필살기 한번, 예, 한번 써볼라 그랬는데 안 튕겨져요? 해볼라 그랬는데. <laughs> 아, 소통이 안 되시는 분이네. 반사하려 그랬는데 안 돼요? 아, 오케이 오케이.
아, 마음에 안, 뭐, 뭐라고 싶으신 건지 잘 모르겠지만은, 예, 아유. 예, 뭐라고 싶으신 건지, 예. 아, 일단 이성까지 가겠습니다. 깔끔하게. 예, 존바이님 반갑습니다. 일단 뭐, 플레이를 어떤, 예, 어, 이성까지 이제 뭘 하고 싶은지 아직 잘 모르겠는데, 한번 게임을 좀 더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. 음, 사이코볼 하고 그 이동하는 거 쓰면 이제 가불이 나죠. 어, 바이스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죠. 예. 아, 좋습니다. 오신 분들 어서 오시고 추천 질찬 안 하신 분들은 좀 눌러주시고 팔로우 좀 부탁드립니다. 팔로우, 유튜브 구독. 아니, 투블럭 형님 자꾸 나오네. 어, 뭐야, 나, 나 이상하게 했네 갑자기. 나도 뭔가 존바이님처럼 하기 시작했어. 안 돼, 정신 차려. 나까지 동화되면 안 돼. 아이고, 이상하게 안 돼. <laughs> 나도 동화되면 안 돼. 좋았어, 깔끔하다. 뭔가 빠져드는 플레이 스타일이신데. 그래서 머머리 가고요. 이거 끝나고 또 다른 분들 또 하실 분들은, 예, 들어오세요. 다음 게임 하실 분들 있으시면. 좋았어. 뭐야, 어, 이분 반격기. 일 피 바이스는 이 피 바이스처럼 좋진 않아. 어, 끝났네요. 데미지 상당히 세기 때문에 깔끔하고. 예, 저공 백열각으로 마무리할게요. 저공 백열각 무한이 되기 때문에 자, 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. 어, 잡아주고 기다렸다가 잡아주고 기다렸다가 잡아주고. 아, 예. 이게 기본 잡기에 상당히 취약한 부분이 있어요. 기다렸다가, 예, 잡아주고 깔끔하게. 이게 엑스트라는 기본 잡기 안 풀어져요. 안 풀어지기 때문에, 예, 아무튼 저기 존바인 재밌었습니다. 기본 잡기가 엑스트라 안 풀어지거든. 그래서 이제 뭐, 뭐 제가 이렇게 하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, 예, 그냥 엑스트라를 더 이상, 어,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 하에 이런 플레이를 좀 보여드렸어요. 재밌었습니다. 재밌었습니다. 지지용. 예. 다음 분, 예, 들어오세요. 뭐 컴봉겔도 왔어 이제. 아, 뭐 자꾸, 어, 지금 팔십칠 씨로 들어오세요. 킬러 케인. 킬, 어, 왜 전적 왜 이렇게 좋아? 케인님 뭐 선생님인가 이다.
아, 예. 어, 좀 인터넷을 좀 안 좋으신 걸 쓰신가 봐요. 어, 지금 약간 연결이 안 되고 있는데 인터넷 조금 안 좋은 걸 쓰시나 봅니다. 저기 킬케인 씨, 예, 나오신 대로 바로 다시 할게요. 이거 다 케인님하고 한 건가? 이거 다 케인님하고 한 건가? 백구십육 승은 케인님한테 이기고 구십육 패는 다른 애한테 이긴 건가? 이, 다른 애한테 진 건가? 아, 잘 모르겠네. 어, 좋았어. 깔끔하게. 한수 부탁드립니다. 이런 힘겹게 들어왔는데. 아, 좋습니다. 저도 한수 잘 부탁드립니다. 킬케인 씨 갑시다. 어, 전적이, 전적이 일단 나쁘지 않은 유저고. 좋았어. 예, 뭐 죄송하지만은 좀 고로에다 장관 좀 맞출게요. 예, 죄송한데. 아, 그러면 이제 이 번으로 제가 고로 장관 할게요. 죄송합니다. 예, 깔끔하게 또 이렇게 선수를 정할 수 있도록 하겠고요.
Going Moo is so dirty Jungjil Maji Salt Factory.
깔끔하게. 지금 야시로가 조를 이기기 힘들거든요. <laughs> 왜 힘드냐면 점프 궤도에 장풍에 다 걸려요. <laughs> 이렇게 되기 때문에 <laughs> 야시로씨 조를 이기기 좀 힘든 부분이 있어요. 그렇지만 뭐 그걸 잘 극복하셔야 이제 전 진정한 킹 오브 인으로 거듭날 수 있기 때문에. 예, 킬케인 씨, 예, 점프 궤도 얘를 걸려버리기 때문에 구르세요. 예, 그럴 줄 알았습니다. 예, 죄송합니다. 마지막은 복부 마사지로 마무리스. 아, 아니, 아, 빨리 푸시네. 네, 깔끔하게. 네, 깔끔하게 이런 플레이를 이어가고 있는데. 자, 어, 국불 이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.
복불조심님이 이백 개를 후원하였습니다.
어, 오늘 너무 많이 보내주셨어요.
모두 좋은 밤들 되세요.
예, 감사합니다. 오늘 고뿔조심 때문에 되게 재밌게 잘 하고 있네요. 감사합니다. 그리고 고로도 조를 이게 좀 어려운 점이 있어요. 이렇게 장풍 궤도가 <laughs> 등치가 큰 애들은 좀 어려운 점이 있어. 보면은 기다리고 기다리고 장 쏘고, 예, 이렇게 장 쏘고 빠지고. 아, 빠졌어야 되는데 빠지지 못했네요. 장 쏘고 기다리고, 예, 다시 필살기 쓰고 거리 벌리고 거리 벌리고 장 쓰고 뒤로 빠지고 장 쏘고 기다리고 장 쓴 척하면서 기다리고 장 쏘고 장 쏘고 이제 이쯤 슬슬, 아, 구르고 싶을 때 됐는데 구르고 싶을 때 됐는데. 예, 아유, 좋습니다. 하지만은 다음 상대는 장관이 나왔거든요. <laughs> 다음 상대는, 네, 한번 또 저랑 즐겁게 놀아봐요, 고로씨. 예. 하지만은 다음 상대가 또 장관이 나와버렸기 때문에 초고수들의 실제 밀당.
이게 아.
이 메뉴 고르는 게 이렇게까지 고민하기.
네, 료가 나왔네요. 잡아주고,
아, 예.
초밥 할게요.
저, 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
어떻게, 그럼
잡아주고,
왜냐면 초밥이 간편하고 비싼 거 말고 바로 이거 팔 아닌가요?
뭐, 뭘로, 초밥이 근데 어디, 예. 불러주세요.
이거?
초밥이 어디서 파는지 몰라서 그래요.
아까 초밥 있었는데
어디서 파는지 몰라.
깔끔하고
닫았잖아.
아, 배달 준비. <laughs>
잡아주고. 예, 구르기를 이렇게 함부로 하시면은, 예, 좀 어렵거든요. 예, 구르기를 함부로 하시면 안 됩니다. 구르기 함부로 하시면 안 되고, 장풍 써보실래요 혹시? 죄송한데 장풍 한번 쏴주시겠습니까? 예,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. 장, 장풍 한번 쏴주세요. 죄송한데. 아, 안 쏴주셔도 슬라이딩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깔끔하게 일 대 영으로 앞서가고요. 아, 또 킬케인 씨, 킬케인 씨. <laughs> 예, 다음 캐릭터는 또 뭐가 나올지 상당히 기대가 되네요. 자, 어우, 빌리 브라이언 료가 나왔는데 빌브료라 부르죠. 빌브료. 그러면은 저기 고로에다가 죄송하지만은 빌리를 맞추겠습니다. 그나마 이 중에서는 빌리가 좀 할만하기 때문에. 그러면은 어, 료, 빌리, 브라이언으로 해야 어, 그나마 할만하겠네요. 이 썩은 거지 같은 랜덤. 어, 좋습니다. 아, 인식 보각을 해야 되는데 안 나왔네. 아, 뭐야. 어, 나이스. 어, 안 돼? 어, 나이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예, 굳이 안 맞았는데 일어서서 맞아주는 당신은 대체. 아유, 감사합니다. 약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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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발. 뭐야, 약발, 약발. 어, 뭐야. 아. 중단. 아, 역시 보고도 못 막는 중단 나왔죠. 깔끔하고요. 야시로가 약발이 좀 더 좋네요. 아, 참. 이래서 키가 작으면 안 돼. 머리 찍어버려. 아이고. 예, 여기서 제가 전북이스 한번 갈게요. 깔끔하게. 자, 한번 맞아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진짜 맞았어. <laughs> 와, 진짜 맞았어. 감사합니다. 아, 깔끔하게 맞았고요. 어, 깔끔하게. 빌리가 점프 강손을 하면 생각보다 고로한테 유, 좀 유효해요. <laughs> 아니, 생각보다 생각보다, 어, 생각보다 유효해요. 예. 어, 이러면 안 되지. 오, 안 돼, 안 돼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이러면 안 돼. 브라이언 이거 어떻게 하냐. 브라이언 나왔는데 이거. 브라이언. 좋아서 간다. 간다. 간다! 아, 이게 대공으로 된 기술이 아닌데. 예, 킬케이님 질게임이었습니다만. 예, 감사합니다. 재밌었어요. 킬케이님.
Worry Chanjil going Mool, Salt Factory, in Sung Hitachi, Injing twice.
아, 인성, <laughs> 인성 핫터치 인정 또 인정이야. 아, 감사합니다. 예, 다음 손님 들어오세요. 다음 손님. NL 게임고 이브럽 씨가 왔네요. 예, 다음 손님 팔십칠 씨로 들어오시면 됩니다. 재밌었어요. 오빠 초보예용 부탁드려용. 정질 여자 팬이 들어왔네. 아, 여자 팬. 여자 팬이고 나발이고 다 패버릴 거니까. 예. 예, 빨리 들어오세요. 좋습니다. 아, 빨리 이어서 하세요. 지금 기다릴 시간이.